시점이 이렇게 되죠. 무서워. 밑에 보면 으아, 무서워. 와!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운이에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테마파크 시뮬레이터. 놀이동산에 놀러왔어요. 우리가 놀이동산 놀러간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로블록스 게임에서나마 한번 즐겨볼게요. 이게 뭐야? 뱅글뱅글 돌아가는 것도 있고, 여기 아, 레일도 있네. 이게 롤러코스터 길인 것 같아요. 오, 저 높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. 야, 이거 무섭겠는데? <laughs> 여기가 스태프. 여기 직원으로 뭐 취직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? 안 되네. 요거는 뭐 로벅스를 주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. 우리는 여기 놀러 온 사람이니까 취직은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여기 뭐야? 이거 뭐지? 곰팡이인가? 아니, 곰팡이가 아니고, 아, 피자였구나. <laughs> 피자가 막 내려오고. 이거는 대관람차. 오, 주피터. 대관람차 이름이 주피터네요. 이건 뭐야? 아, 이걸로 작동을 하는 거고. 오케이, 타보자. 이야, 높다, 높다, 높다. 카메라? 카메라 눌러볼까? 시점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. 그럼 롤러코스터 탈 때 이거 바꾸면 되겠다. 카메라. 오케이. 대관람차도 타봤고. 피자 런처 플랫폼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Ride to Hell. 이거 뭐야? 엄청 무서운 것 같은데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, 다른 맵으로 넘어가는구나, 요거는. 이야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익스프레스. 야, 무서운데? 아, 저거를 타고? 야, 이거 무서운 것 같은데? 잠깐, <laughs> 잘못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. 좀비 소리가 자꾸 나는데. 자, 이제 오니 차례. 저거 오면은 탄다. 아이언맨, 너 나랑 같이 가는구나. 안녕? 너 겁 많니? 나는 겁이 하나도 없단다. <laughs> 자, 이런 것쯤은 누워서 껌먹기지. 자, 가자. 오, 여기를 돌아서 귀신의 집인 것 같은데. 카메라를 바꿀까? 오케이. 간다, 간다. 뭐야? 야, 저 뭐야? 해골 바가지가 춤을 추고 있네. <laughs> 자, 하나도 안 무서운데. 야, 진짜 지옥처럼. 와, 잘 만들었네. 요거는 지옥에 가면 이렇게 끓여진다고. 나쁜 짓 하지 말라고. 야, 이제 빨라진다, 빨라진다. 으아! 이거는 뭐지?
무슨, <gasps> 야, 사람 머리로 만든 랜턴. 헐, 사람 머리가 아니라 호박이겠죠? <laughs> 야, 이건 뭐야? 마법사. 아이고 아이고. 잠깐 여기서 뛰어내리면 저 사람처럼 여기 갇혀버리겠지? 아닌데? 이게 뭐야? 끝인가? 더 있나? 오, 뭐야 뭐야? 왜 뒤로 가? <gasps> 뒤로 돌렸다. 거꾸로 가네. 아, 귀신이 따라오네. 뭐야? 차가 없어졌어. 뭐야, 뛰어가는 거야? 야, 큰일 났다. <gasps> 눈알이다. <laughs> 징그러운 눈알도 있고. 이건 뭐야? 괴물 눈이고. 이건 뭐야? 아, 여기 앉으면 또 가는 건가? 오, 야, 이거 뭐야? 와, 소름 돋았다. 이거 가까이 가지 마. 얼굴 한번 보자. 와. <laughs> 무서운 누님이 한 분 계시고. 아, 이렇게 끄신 거야? 여기도 뭐야? 비밀고. 어이, 깜짝이야. 아, 탈출. 오케이. <laughs> 자, 다시 밝은 분위기에 놀이동산으로 왔어요. 여기 있네. 모노레일 출입구가 요거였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롤러코스터를 타야지. 놀이동산은 롤러코스터지. 자, 타서 뭐야? 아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이 자식아. <laughs> 자, 아, 저게 돈을 내고 타는 거였구나. 어? 그럼 다른 거 타지 뭐. <laughs> 무료로 타는 거 한번 타볼게. 이건 뭐야? <gasps> 자이로드롭이다. 자이로드롭도 한번 타볼게요. 어떻게 타는 거지? 내려와. 올라타면 되나? 안 되는데? 이 조종석 어딨어? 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타, 올라타. 그렇지. 이 조종대가 어딨지? 고! 이야, 뭐야? 아, 제가 저거 밟으니까 이렇게 되네. 아이, 이 자식이 방해하지 마. 자, 올라가죠. 오! 이야. 아, 이게 여기서 제일 높은 거네. 좋아. 이야, 잘 만들었다. 자, 메인 꼭대기에 왔어요. 내려가! 와! <laughs> 야, 너무 느리잖아. 내려줘. 빨리 내려갈래. 점프! 야! 자, 자이로드롭도 타봤고. 또 뭐 남았지? 이건 뭐야? 아, 커피! 아메리카노 주세요. 직원이 없네? <laughs> 자, 직원이 없고 텅텅 비어있고. 야, 이거 타보자. 이거 뭐지? 자, 이거 타고 돌리면 되나?
야, 간다 간다 간다. 와.
야! 오, 놀이기구 같은데. 오! 무서워 무서워. 카메라 고정해보자. 와, <laughs> 어지러워 어지러워.
아이고 어지럽다. 아이고 잘 탔다. <laughs> 잘 만들었다. 맵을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. 오케이, 빨리 타. 아, 요 패드를 밟으니까 이 원위치 되네요. 오케이, 간다. 8단으로 가자. 우와! 알려주세요. <laughs> 야, 이거 재밌는데? 응? 이거 타면 이런 기분이라는 거 아니야? 우와, 어지러워. 야, 미쳤네. 이걸 어떻게 타지? 오, 생각만 해도 소름 돋아. 야, 아니 뭐 하는 거야? 8단으로 해 빨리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운이도 타지. 자, 보통 안전벨트 이렇게 꽉 잡고 있죠. 밑에 보고 무서우니까. 야, 이렇게 되네. 실제로 우니가 잡으면 시점이 이렇게 돼요. 무서워서 안전벨트를 꽉 잡고 있거든. 밑에 보고. 와, 겁나 무섭네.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타보자. 짧은 롤러코스터 같은데 요거는 공짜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로 올라가지? 야, 레일 위험해 위험해. 오, 자, 레일 밟고 있으면 <laughs> 위험하죠. 자, 어디야? 입구 어디야? 아, 이것도 따로 가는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. 레드 로켓 롤러코스터. 오, 야, 아이 실화야 이거? 와, 뭐야 이거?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어떤 배경도 꾸며가지고 진짜 화성에 있는 느낌. 화성에 있는 놀이동산에 온 것 같아요. 오, 무서워. 소름 돋아. 여기 진짜 높다. 맨 앞좌석. 내 거야, 비켜. 예, 아쉬운 대로 2번. 오, 있다 있다 있다. 아이, 일로 가서 스틸해야겠다. <laughs> 새치기는 나쁜 짓이니까 비켜줘야지. 저 친구가 1번인데. 자, 빨리 와라. 아무튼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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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이 사람들 표정이 안 좋은데? 얼굴이 창백해졌어. <gasps> 얼굴이 하얘졌어. 헐, 그만큼 무서웠다는 거야? <laughs> 얼굴이 창백해져 있고. 자, 빨리 내리세요. 내리세요. 아, 내려야 탈 수 있는 건가? 빨리 내려. 뭐야 뭐야 뭐야, 가면 어떡해. 어우, 탔다 탔다 탔다. 자, 갑니다. 이야, 간다 간다 간다. 와, 여기가 제일 높은 곳. 이거 잘 찍어야 돼. 시점이 이렇게 되죠. 무서워. 밑에 보면 와, 무서워. 와! <laughs> 안 돼. 안 돼. 그만 올라가. 아.
<laughs> 야, 재밌다. 놀이동산 놀러 온 것 같아요. 카메라 한번 바꿔볼까? 그렇지. 야, 이거네. 무서워서 앞에 보고 있는 거지. 눈 찔끔 감고. 이야, 와, 겁나 재밌어. 와, 진짜 잘 만들었네. 응? 이야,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? 휘어지는 거. 이야, 무서웠니? <laughs> 이 친구도 얼굴이 창백해져 있다. 계속 앉아있는데 얘는? 계속 이거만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 재밌었어? 자, 그러면 출구로 나갑시다. 어디로 나가야 돼? 다시 마을로 돌아가. 자, 이렇게 오늘 놀이동산 한번 즐겨봤는데, 오, 재밌어요. <laughs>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요. 우리 기억에는 지금 마지막에 탄 이 롤러코스터가 가장 기억에 남고, 자이로드롭이 속도만 조금 더 높았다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.